고려청자 박물관에서 이모저모 살펴봅니다. 어, 제 뒤편을 보세요. 저기 뒤가 고려청자 박물관입니다. 조금 전에 다녀왔고요. 또, 또 곳곳에 너무너무 조경이 아름답게 돼 있어가지고요. 제가 또 들어옵니다. 아, 유채꽃밭이에요. 와, 그리고 청자와 한 컵. 자, 이분 청자와 한 컵. 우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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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청자. <laughs> 네, 유채꽃밭. 아, 유채꽃밭. 와, 여러분들, 저는 유채꽃밭에 서 있습니다. 라라라라라라 라라라. 전체가 유채꽃밭입니다. 내 뒤는. 네. 여기는 강진, 강진에 있는 유채꽃밭. 음? 이거 누가 찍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유채꽃밭에서 뛰노는 모습을 잠깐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독고다이 독고다이 혼자 혼자서 혼자서. 자, 거리 잘 맞춰놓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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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 라라라라 유채꽃밭. 음, 너무 예뻐. 음, 음, 음. 유채꽃밭. 네, 강진에 있는 고려박물관에 있는 유채꽃밭인데요. 너무 예뻐요. 조경 진짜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뒤뒤. 음, 여, 여기는 앞뒤가 없어? 어, 어, 어. 음, 없구나. 자, 볼게요. 영랑. 네, 금방 나갈게요. 짜자잔. 예쁘죠?
자, 유채꽃밭에서 한 컷 영상 하나 찍어갑니다. 이제 제가 빨리빨리 서둘러야 돼요. 이제 저 혼자만 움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서둘러서 이제 또 어디로 옮겨갈 것이냐 나도 몰라. 데려가는 대로, 가는 대로, 발길 가는 대로 또 관광차가 움직여주는 대로 갑니다. 가입시다! 가입시다! 고고고고! 다음 장면에서 만나요. 다음 장소에서 만나기로 여기서 또 멈춥니다.